첫 소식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은 어린이들만큼이나 부모님 및 어르신들에 대한 효행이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는 시기죠. 그런 의미에서 지난 육 일 I Love 카네이션 어버이 축제가 펼쳐졌는데요. 배영수 기자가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브라스밴드가 노인들의 영흥을 돋구며 신나게 연주됩니다. 무대 한쪽에서는 카네이션을 달아줄 사람이 없는 독거노인들에게 달아드릴 꽃장식이 한창입니다. 지난 육 일 인천시가 주최한 I Love 카네이션 어버이 축제. 인기 아나운서 최선규 씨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인천을 위해 공헌한 노인들에게 대통령과 인천시장 표창 등을 제공하며 시작됐습니다. 갑작스럽게 비가 내리는 등 궂은 날씨 속에서도 부평공원에 모인 일천여 어르신들은 자신들을 위해 마련된 행사 현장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이날 축제에서는 노인들을 위해 인천시와 관계기관들이 마련한 의료봉사와 즐길거리들이 준비돼 어르신들의 발걸음을 한결 가벼이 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구성원에 대한 소중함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게 부각되는 지금, 어르신들의 복지와 여가생활 활용을 위한 시의 노력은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